예약은 매진인데 막상 가보면 빈자리 투성이? 고속버스와 기차에서 반복되는 노쇼 문제, 그리고 편법 예약으로 인해 많은 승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토부와 코레일이 대책을 내놨는데요. 먼저 고속버스는 취소 수수료 기준이 바뀝니다. 평일은 출발 직전에 취소하면 수수료가 십 퍼센트로 기존과 동일하지만 주말엔 십오 퍼센트로 인상되고 명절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오르게 됩니다. 특히 출발 후 취소할 경우 현재는 삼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 오십 퍼센트로 오르고 이천이십육 년엔 육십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엔 칠십 퍼센트까지 점진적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바뀌는 이유는 일부 승객들이 인접한 두 좌석을 예매한 후 출발 직후 한 좌석을 취소해 한 사람당 두 좌석을 차지하는 편법을 막기 위해서인데요. 이 때문에 표가 필요한 승객들이 발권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았죠. 그런데 고속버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차표도 비슷한 상황인데요. 명절이나 연휴가 되면 예약 후 출발 직전에 취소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설과 추석 기간 동안만 무려 사십사만 장 이상의 기차표가 노쇼로 남았고 이는 다시 판매되지 않아 그대로 빈자리가 된 건데요. 더 심각한 문제는 승차권 예매 시스템을 악용하는 일부 승객들입니다. 특정 신용카드 혜택을 받기 위해 또는 표를 독점하기 위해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 대량으로 기차표를 예매한 후 출발 직전에 취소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감사원이 조사한 결과 다섯 명이 사만 구천 장의 기차표를 구매한 후 구십구 퍼센트를 취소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코레일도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앱에서만 매크로를 탐지했지만 앞으로는 홈페이지와 역 창구에서 구매한 표까지 모니터링하고 개인 고객이 하루에 구매할 수 있는 승차권 수도 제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런 조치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지는 의문인데요. 단순히 수수료를 올리는 것만으로 문제가 해결될까요? 실시간 예매 시스템을 개선하고 취약계층도 쉽게 표를 구할 수 있도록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받아보세요.